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마토 계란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서양에서는 토마토가 빨개지면 의사 얼굴이 새파래진다는 속설이 있어요. 그만큼 토마토가 좋다는 거겠죠? 기회가 되면 자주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토마토 손질을 해보겠습니다. 그냥 하셔도 되지만 저는 오늘 이 껍질을 제거하고 하려고 그래요. 이게 번거로우시면 그냥 하셔도 돼요. 이렇게 해서 끓인 물을 부어서 토마토 껍질을 제거해 주겠습니다. 껍질이 잘 벗겨지죠? 토마토를 8등분 할 거거든요. 이렇게 8등분해서 이 심도 잘라주셔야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. 그런 다음에 한 번 코를 더 떠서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토마토는 16등분으로 썰어서 신맛을 없애기 위해서 설탕 한 티스푼을 뿌려주겠습니다. 파를 썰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반씩 썰어주시면 돼요. 계란 3개를 깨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계란 끈을 좀 떼주시고요. 먼저 웍이 달궈졌으면 식용유 한 티스푼을 넣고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가장자리에 이렇게 노랗게 묻으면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서 스크램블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
다 익었어요. 익었으면 이거 따로 내놓도록 할게요. 그런 다음에 다시 식용유 1티스푼을 넣고 파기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파가 익어서 구수한 냄새가 나 있을 때 토마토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볶아줘서 한 2, 3분 정도 볶아주면 토마토가 익거든요. 다 되었을 때 계란 스크램블 하는 것을 넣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다 되었을 때 후추 약간 뿌려서 내시면 됩니다.